올해로 데뷔 60주년을 맞은 송승환. 그의 인생 이야기가 담긴 자전적 에세이 나는 배우다 송승환이 출간되었습니다. 책은 송승환의 인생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를 일러스트 작가 나소연의 그림과 함께 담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담은 물론 실패와 절망의 경험도 함께 만날 수 있죠. 또한 이를 기념한 출판 사진전 나는 배우다 송승환이 6월 11일부터 22일까지 후지시로 세이지 북촌 스페이스에서 열립니다. 데뷔 이후 60년 동안 연극 30여 편, 영화 20여 편, 드라마 70여 편에 출연한 송승환. 그의 연극 무대와 스튜디오 촬영 현장 속 모습을 담은 순간들을 사진으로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자리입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 구독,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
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는 조기 진단을 통해 모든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운 세상, 씨젠, 자연과 사람이 조화로운 세상을 만드는 기업 태림페이퍼 공동 제공입니다. 근데 참 묘하게도 그대는 모르시더이다. <laughs> 그 노래 제목이 길어서 안 됐나 봐. 두 글자는 다 되잖아.
근데 그 다음서부터 그래서 그 노래 다음서부터 아, 이거 하면 안 되겠다 바꾸고 그대는 모르시더라도 그 당시에는 그런 말체가 친구들이나
동행해오 남남. <laughs> 잘 안 썼지.
아니 유행할 때가 있었어요.
아, 그랬어?
아, 그러시니까 아, 그러시다이다.
아, 유행이 있었어 또?
아, 이거 뭐 그런 시대에 뭐 사극처럼 이렇게 쓰던 것처럼 그래서 모르시더이다.
음,
그게 괜히 그랬었죠.
음. 아, 어쨌든 나도 사람들이 난타 제목이 좋아서 떴다 그러는데 이 두 자가 좋긴 좋은가 봐.
지금도 계속, 계속 두 자만 찾아다녀요. <laughs> 지금도 어디서 두 자. 책방에 이제 큰 뭐 교보문고 서점에 가면 이렇게 딱 보고 두자 한강. <laughs>
아, 그렇게 2집이 성공하고 3집도 반응이 좋았어.
예, 거기서 3집은 후인.
음. 후인, 맞아.
네, 지금도 뭐 후인.
그때 이제 80년대 그 86년서부터 거의 90년대 중반까지 한 10년 동안이 정말 최성수의 아주 전성시대였지, 전성시대.
재정성기는 제가 최성수잖아요.
음.
지금이 최성숙이고 <laughs> 지금은 그때로 돌아가는 거, 지금이 최정성기고 성수기고, 그때 성수기는 88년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래. 88년.
그만 뭐 그때는 노래 나오는 곳마다 다 히트가 되고, 뭐 또 올림픽 국운 상승기에 야, 내 기운이 이렇게 잘 되는구나 해서 이런 데는 어디든지 이렇게 방송이나 인터뷰하고 기자들 뭐 잡지에서 인터뷰를 하면 꿈이 뭐예요?
어. 음. 올림픽 있었지. 어. 어. 어.
그러면 <clears throat> 그 당시에 이제 히트곡도 많고 잘난 체 하느라고.
어.
그때 모든 관심은 올림픽이니까 올림픽 때요 애국가 부르는 거예요.
어, 그렇지. 어. <laughs> 그런 욕심 낼만 하지.
어? 예.
최고였으니까 그때. 어.
그때 뭐 용필이 형 뭐 다 해서부터 손에 손잡고서부터 뭐 이렇게 나왔지만 사실은 히트곡으로 따지면 그래서 올림픽 때 애국가 부르는 거예요.
어. 어.
근데 못 불렀지.
불렀어? 아, 그랬어?
그래가지고
<laughs>
집에서 올림픽 개막식 때 이렇게 부르고 에이씨 그러고 있는데, 야, 선수단 입장하는데
어, 선수 입장.
괌 선수 딱 나올 때 행진곡으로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빠밤 이래 나오는데 애국가 못 불러가지고 이렇게 갑자기 내가 눈이 커지면서 이야,
어. 풀잎사랑. <laughs>
Guam. Guam.
그때 느낌이, 야, 꿈은 어떻게 하든지 이루어지는구나.
아, 그러네, 그러네.
그때 그렇게 느꼈죠.
어, 어, 어.
아유.
정말 88년도면 최성수 최고의 시절이니까 뭐 올림픽에 애국가 부를 만하지. 그런데 애국가는 못 불렀지만 그래도 선수 입장할 때 풀잎 사랑이.
아, 그래요. 막 나오는데 그 본인이야, 저는 어떻겠어요?
아, 그럼.
다른 사람들은 그냥 저 노래 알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그때는 정말 소름 돋고, 이야,
음, 음, 음. 그럼. 그렇지. 더군다나 한국에서 처음 열리는 올림픽에 선수들이 입장할 때 풀잎사랑이 그 군악대 음악으로 편곡이 돼가지고 나왔을 때 본인은 얼마나 정말 짜릿했겠어.
예, 예. 야, 역시 꿈은 이루어지는구나.
맞아.
<laughs> 아이고.
아, 그때 최성수는 정말 대단했었고, 그때 발라드 곡들이 참 좋은 곡이 많았던 것 같아. 그 시대가, 그치?
그 시대에 제가 좋아하던 이광조 형의 가까이 하긴 먼 당신.
음, 음,
광조 형 공연 때 제가 무명으로 가서 노래도 게스트로도 하고 그랬으니까 그때 가까이 하긴 뭐 시대가 조용필 형님 시대에서 이렇게 발라드 곡 시대로 바뀌었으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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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이후에 이제 변진섭서부터 이문세서부터 신승훈, 예, 그랬어요.
맞아. 신승훈이 뭐, 어쨌든 아이돌이 없던 시절이잖아, 그 당시에.
<laughs> 다 나이가 좀 눅스구레 해가지고 좀 푹 사가서 <laughs> 나왔죠.
그렇게 앨범을 쭉 내고 활발히 활동을 하다가 이제 90년대 중반에 불현듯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어. 뭐 남들이 볼 때는 불현듯이고 본인은 아마 또 오랫동안 생각을 했는지도 모르지만,
매니저 오집 내놓고 맨날 이렇게, 그때는 밤일이라는 게 있잖아요.
밤지 그랬지.
그냥 새벽 4시, 3시, 4시까지 밤일 뭐 하루에 그냥 이렇게 매일 서울서부터 지방 수원 저기까지 뭐 저 성남 수원 뭐 이렇게 돌아오면은 3시, 4시예요, 집에.
서울 시내 다 도는 거지. 어, 새벽 3, 4시.
이게 뭐 하는 짓이지?
어, 어,
그렇다고 돈 집에 지갑에 10만 원도 돈이 없어. 뭐 매니저 PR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 뭐 집도 가진 것도 없고 그때도 그냥 전세 세 벅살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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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허무하고 남들은 뭐 난리 뭐 돈 벌어서 뭐.
음,
그래서 연극을 하기 시작했죠.
어, 뮤지컬.
뮤지컬을 하기 시작했지. 내가 이렇게 하느니 내가 좋아하는 거 해야겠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연극도 하고 뮤지컬도 하고 돈도 없고 서태지가 나오더니
아, 서태지가 등장했구나.
판도가 틀려졌잖아.
아, 가요계가 확 바뀌었지.
91년, 2년대. 밤일 맨날 돌면서 풀잎사랑 부르고 남남 부르고 하면 뭐해. 세상이 판도가 바뀌었는데.
음, 음,
그래서 매니저하고 헤어지고 또 노래가 그다지 뭐 이렇게 히트가 안 되고 점점 이렇게 말없음표를 느끼겠더라고요.
음, 음,
점점. 근데 여러 가지 사건이 있지만 이종환 선생님 방송의 DJ를 대타로 했어요.
음. 어, 별이 빛나는 밤이었나?
아니, 이종환의 밤의 디스코쇼.
밤에 듣죠.
90년.
어,
그 DJ를 하는데 그 PD는 아니고 뭐 누가 와서 했는데 토크백에 DJ를 하는데 최성수 씨 대학을 어디 다니셨죠? 그래서 나 대학 안 다녔는데요.
음,
그랬더니 그거 딱 끈 줄 모르고
음,
아, 대학도 안 다니시면 DJ를 왜 하려고 그러지?
어, 아이고,
이게 이제 들린 거야. 야, 그때까지 가지고 있던 열등의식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내가 아무리 히트를 하고 밤일을 그렇게 돌아다니지만 그래도 히트 가수의 꿈이 있었는데 그래도 속으로 열등의식 갖고 있는데 이런 얘기를 내가 들어야 되나?
음, 음,
거기에 서태지는 때리지.
음, 음,
갈 곳은 없지. 또 혼자 됐지.
음, 뭐가 여러 가지가 겹쳤구나.
돌파구가 없어요. 그때 대학로 분위기가 전부 뮤지컬이고 재즈 막 분위기 있는데 돌파구를 찾아야겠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공부를 해서 미국으로 가자.
음.
그때 생각했죠. 그때 이제 뮤지컬 여기서 막달라 마리아, 판타스틱,
포기와 비슷하지 않았어?
아니요, 캐츠 했죠.
캐치를 했었구나.
네, 캐츠. 극단 대중하고.
그렇죠. 극단 대중.
<laughs> 아유, 이거 진짜.
라이센스 허가도 안 받고 몰래 한 캐치.
돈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 <laughs> 캐츠를 했죠.
아,
그래서 그때 이제 뮤지컬을 공부를 하러 떠났던 게 이제 여러 가지가 겹쳤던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이제 보통 대학도 아니고 그 유명한 보스턴에 있는 버클리 대학을 갔잖아.
예.
그 쉽게 들어갈 수 있는 대학이 아닌데.
처음에는 어드밴티지 있죠.
아무래도 한국에서 그럼 최고의 인기 가수였으니까.
가수, 그럼, 뭐, 인기가 있으니까, 그 어드밴티지는 있었죠.
음, 음, 음.
근데 갔는데 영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펜실바니아 저기 커뮤니티 칼리지에 가서 한 1년을 영어를 했어요.
어, 영어. 어, 어.
영어를 하고 조건부로 입학, 조건부 영어.
음, 음,
근데 대도시 뉴욕이나 보스턴 가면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펜실바니아에 가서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1년 공부하는 조건으로 하고, 그리고 이제 보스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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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래는 뉴욕으로 뮤지컬 공부를 하러 갔었어요.
음,
근데 이제 보스턴에서 이두원이가 형 우리 여기 한번 올래? 하고 거기 캐톨릭, 예, 거기 먼저 가 있었는데 형 여기 와서 공연 좀 한번 해줘.
음. 다섯 손가락에 이두원? 어,
이렇게 캐톨릭 저기 천주교.
음,
그래 갔어. 갔다 너무 좋은 거예요.
어,
그분들이.
학교 던졌고 야, 이쪽으로 올라. <laughs>
그래서 뉴욕 가려다가 보스턴으로 그리고 버클리 음대를 가서 아유, 그 참 그래도 공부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고 더군다나 이제 인기 스타로 한참 누리다가 거기 가면은 뭐 그냥 학생이잖아, 정말 학생.
예. 버클리로 갔죠. 아, 그러게 누구도 아무도 한국 학생들이 아, 형 뭐 그렇지 알아주지도 않는 사람들을.
어, 어, 쉽지 않은 일인데 거기서 그걸 무사히 다 맞춘 게 난 참 대단하다고 생각해. 그 전공은 그럼 작곡을 했나?
아니, 그 작곡하고 비슷한 songwriting하고 professional music이라고 이제 professional music은 내가 보컬을 하고 가수지만 뮤지컬도 배울 수 있고 재즈, 하모니 뭐 이런 것도 다 들을 수 있는 professional music.
Songwriting. 아, 아, 음, 아, 어, 어, 어,
그리고 그거는 조금 어드밴티지 그 인정이 돼서 한 두 학기 좀 일찍 끝내줄 수 있어서 그걸로 택했죠.
음, 끝내고, 어. 그, 나도 뭐 외국 생활을 좀 해봤지만, 그래도 보스턴에서 몇 년 있었던 거지?
저 5년이요.
5년.
네.
그 시간이?
원래 diploma만 하고 실기하고 학점만 하고 오려고 그랬어요.
음.
그때 이제 집사람이 국적은 바뀌어도 학적은 안 바뀌어요.
어, <laughs> 어, 음.
diploma만 가면 당신 여기 온 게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학위를 받아야 넥스트 다음이 있지 그냥 졸업으로는 한국 가서는 다음이 없다고.
아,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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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학위를 꼭 받아야 된다고. 그래서 가서 그냥 음악적인 거 배우다가 다시 2년을 이제 교양 과목 듣기 시작했죠. American history, psychology서부터 뭐 이거를 들으려니까 더 힘들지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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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그걸 정말 무사히 해냈어.
네.
아, 아내가 아주 명언을 했네. 국적은 바뀌어도 학적은 못 바꾼다.
뭐.
아,
<laughs>
뭐 힘들고 어려웠겠지만 또 그 한참 서울에서 바쁘게 살다가 거기 가 있는 게 또 좋은 시간도 있었을 거야.
제 인생에 가장 행복한 시간이 아니었나.
음,
잃은 거보다 얻은 게 너무 많죠.
아,
거기서 집사람하고 결혼했고, 거기서 아이들 얻고, 그리고 제가 무엇보다도 학위를 받고 세상 사는 자신감, 그리고 평생에 나를 괴롭히고 나를 부추겼던 열등의식 벗어났고, 계급장 다르니까 어디 사는 데 자신도 있고, 뭐 영어에 대한 뭐 있으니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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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벗어나기도 하고, 그렇지. 뭐 그렇지. 어. 그리고 한국 와서 또 공부해서 중대에서 또 석사학위도 받지 않았어?
예, 하기로 했죠.
어.
근데 이제 와가지고 학교에 이제 강의를 나가고 뭐 하는데 학과장 뭐 하는데 석사가 없으면 안 된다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다시 또 미국으로 갔어요.
음, 음,
UCLA로.
그래서 이제 거기에 가서는 워낙 뭐 그 사람들은 잘하니까 한국 노래 몇 곡 한다고 히트했다고 이건 되는 일이 아니니까 그렇다고 기타나 뭐 연주자로 뽑는 게 아니라 그래서 뮤직 비즈니스를 UCLA로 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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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것도 이제 학부에 못 들어가고 조건부로 익스텐션.
음, 음,
그래서 이제 거기서 2년을 하고 대학원 석사로 들어가기로 했는데
음, 음,
이제 그때는 버클리에서 학사 받을 때는 죽기 살기로 했는데 이제는 UCLA에서 석사 뮤직 비즈니스를 하려니까 너무너무 힘들고 잘 안 돼.
음. 나이도 들었고 이제.
이제는 안 돼. 유혹도 많고 또.
음, 음,
<laughs> 그래서 그냥 music business extension 그냥 diploma만 받고 학위를 못 하고 왔어요.
음. 아, 그리고 중대에서 하게 됐구나, 석사를.
예, 여기 와가지고 석사, 어떻게든 석사가 필요하고 해야 되겠어 중대 예술경영에서 석사를 했죠.
음, 음. 아유, 그래도 대단해. 그렇게 뒤늦게 공부를 시작해서 버클리 음대를 무사히 학사를 따내고 또 서울에 와서 또 대학원에서 석사과정까지 하고, 아, 그거 쉬운 일 아니지. 근데 그걸 해냈네, 정말.
아이고,
대단하네.
마누라 가지고.
국적은 바뀌어도 학적은 안 바뀐다는.
<laughs>
<laughs>
씨젠은 분자진단으로 내일을 봅니다. Change tomorrow. 씨젠.
라디오에서 이 노래를 듣고 와, 최성수가 드디어 또 히트곡을 내는구나 하는 게 Whiskey on the Rocks라는 노래를 들었어.
그래?
라는 드라마 블루스 우리들.
우리들의 블루스 TVN에서 이정은 씨가 부르고 또 김연지가 노래를 아주 맛깔나게 불러서.
예. 그게 이 노래가 2000년도에는 히트를 못했을 거야.
아, 전혀, 전혀. 아, 그래?
지금 부르니까 너무 좋잖아.
조금 저하고 맞죠. 그날은 생일이어서 지나고 보니.